준비됐습니다.
네, 방송 눌렸어요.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네, 네, 하시면 돼요.
아, 네, 지금 생방송 중에 여러분들은 <laughs> 자, 홍금표 쇼스트랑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입니다. 어, 일단요, 오늘 몽블쉬의 타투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아니, 타투, 타투, 그거 저기, 여기서 할 수 있는 타투 맞아요? 맞습니다. <laughs> 아니, 일단은요, 타투의 원천지로 돌아가 볼게요. 우리 아이들이 벽에 낙서를 합니다. <laughs> 자, 그게 어떻게 보면 그 타투의 어떤 시초가 됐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다가 이제 아이들을 위한 그 아주 스티커 있잖아요. 여기 이제 예전에 빵 먹으면 줬던 스티커, 그걸 딱 붙여서 손으로 긁어줘요. 그걸 딱 떼면 문신이라고 하죠. 우리, 우리의 세대에서 그 어릴 때. 자, 근데 오늘 제가 진짜 소개해드린 타투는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몸에 그리는 거 있잖아요. 그걸 오늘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 그런 타투입니다. 아니, 그러면 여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가면 안 되지. 타투는 말이야, 저기 타투 전문점을 가야 돼. 그런데요, 오늘은 전문점에 가지 않으셔도 충분히, 충분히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는 일회용 타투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니, 일회용 타투? 짜잔, 요거예요. 아니, 타투 제품인데 일회용 할 수 있다. 이거, 그럼 이거 한 번 하고 버리는 거 아닌 거, 어떤 거? 자, 보통 일회용 타투 하실 때 천 원 정도 들어가잖아요. 천 원. 아니, 그러면 타투를 한 번 할 때마다 천 원이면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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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다 보면 어때요? 타투가 붙이는 횟수만큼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그 돈을 어떻게 감당을 합니까? 감당이 불감당이잖아요. 근데 오늘은요, 기존가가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입니다. 이 제품이요, 시중에 검색을 해보시면 만 팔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서는 가격을 깎고 깎고 또 깎아서 무려 육천팔백사십 원. 사십 원. 육천팔백사십 원, 육십이 퍼센트가 할인된 금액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만 원이 아니라 이만 원 이상 구매를 하셨을 때 어떻게 해요? 무료 배송! 이만 원 이상 구매를 하셨을 때 어떻게 해요? 무료 배송 드린다는 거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금액이 싸잖아. 아니, 이거 한 번 찍는데 그 천 원 준다고 하잖아요. 근데, 근데 오늘은 돈 열렸네, 돈 벌었네, 이렇게 노래 부르실 수 있을 정도로 정말로 타투가 잘 되고요. 효과가 좋고 가격이 알차다는 거. 아니, 육천팔백사십 원인데 뭐 여섯 번, 일곱 번 찍으면 이 타투가 끝나는 거 아니야?
일회용 사는 게 더 쌀걸? 이런 생각 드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 타투가 얼마나 좋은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총 이 자그마한 녀석이 칠, 십이 아니라 칠, 백 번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 찍을 때 금액이 어떻게 될까요? 십오 원. 에이, 그러면 이거 오래 걸리겠지. 아, 죄송한데요. 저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너무 좀 쉽게 보신 거 아니에요? 저희 엠디님이 가지고 온 이 제품에 대한 소싱 능력이 어, 이 제품으로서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된 게 아닌가, 빛을 좀 보여드린가, 빛을 좀 내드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로 몽블쉬의 타투가 이렇게 좋은지 저는 처음 알았어요. 진짜로 이 제품이 딱 찍으면 끝! 일 초 동안. 아, 네. 사랑의 타투 써보세요. 어, 공칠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laughs> 저기요, 아저씨. 아, 예, 공칠칠님. 그 채팅창이 지금 살짝 안 보여가지고 이제 봤어요. 반가워요. 저, 게다가 좋은 점이 이 타투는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머리에다가 이렇게 <laughs> 봐요. 아니, 여기에다 넣어도 되고, 심지어 귀에다가 이렇게 꽂, 꽂아도 돼. 이렇게 꽂아도 돼. 지금 안경, 안경을 써서 안 되는데, 들려나? 어, 이런 식으로 꽂아도 되고, 이게 들고 다녀도 되고, 그냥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파우치 있잖아요. 파우치에 넣어도 되고, 남성분들은 행거칩에 넣어도 되고, 안주머니에 넣어도 되고, 뒷주머니, 그냥 심지어 여기 주머니에 쏙! 끝! 정말 간단하게.